탑드의 중간계 대전투 공략 베오른편입니다.
Something is amiss.
베오른.
It shall be done.
베오른은 음,
For Kalimdor.
후반 캐리를 노리는 유닛으로서 약간 어, 근접해서 싸우는 tanking한 광전사 느낌의 여기쯤, tanking한 광전사 느낌의 여기쯤이네요.
Ashterodanador. It shall be done. For Kalimdor. Anudora. It shall be done. The land and I are one. Something is amiss.
tanking한 광전사 느낌의 heal도 보조로 가지고 있는 그런 영웅입니다.
Ashterodanador. For Kalimdor. It shall be done. For Kalimdor.
스킬은 사, 칠, 십에 배워요. 거친 가죽.
Ashterodanador. It shall be done.
파워의 책을 먹고, 이거는 예, 보시는 바와 같이 크리빙, 흡혈, 이거는 십, 십오, 이십.
Kalimdor.
이거 세 개는 다 곰폼에서만 사용 가능해요. 어, 그리고 이거는 공통, 공통 스킬. 이렇게 탱탱하고 싸우는 근접 스킬들로만 이루어져 있고 스탯이 좋은 편입니다.
It shall be done. What is your wish? Something is amiss.
이거는 heal, heal 스킬.
For Kalimdor. It shall be done.
이렇게 쓰면은 체력이 회복돼요. 이 시간 동안. 대신 공격당하면은, 공격당하면은 이런 heal은 풀려요.
How may I serve? Sleep does
그리고 Rejuvenation
For Kalimdor.
이렇게 풀리죠.
Ashterodanador.
Heal이. Rejuvenation 이렇게 걸면은 사십 초간 팔백 회복.
For Kalimdor. It shall be done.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Anudora.
싸우기 전에도 Rejuvo 걸고 이렇게 싸우다가 싸우다가도 잠시 나와서 Rejuvo 걸고 다시 변하면 돼요.
Ashterodanador. Anudora. Ashterodanador. It shall be done.
그리고 도망갈 때도 두꺼운 피부 때문에 곰폼이 낫죠. 근데 평소에 항상 근접전으로만 싸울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원거리 폼이 더 안전할 때도 많습니다.
Ashterodanador. It shall be done. Anudora. It shall be done. For Kalimdor.
자, 이제 아까 꿀은 한 명만 맞았지만 이거는 단체로 받, 단체로 받아요.
Ashterodanador.
얘네들은 지금 피가 안 깎여서 그런데 한 일, 이 정도 범위의 유닛에 체력이 깎인 애들은 다 단체로 heal을 받, 받는 그런 스킬이에요.
What is your wish? Threatens these lands. For Kalimdor. It shall be done.
베오른 같은 경우 사실 초반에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Ashterodanador.
군, 두나단이 여섯 개씩 나온다고는 해도 이벤이 이렇게 약간 지역들을 다녀야 되는 편이기 때문에 어, 지역전에서 베오른을 먼저 뽑으시는 분들은 주로 망하고 알피를 가죠.
How may I serve? The land and I are one. Anudora. It shall be done. For Kalimdor. Anudora.
주로 망하고.
It shall be done.
왜냐면은 이쪽 스탯이 주력이고 막 이쪽에서도 스탯하고 그럴 텐데, 사실 베오른을 뽑아서 열한 명과의 싸움에서 틈바구니에서 어느 정도 살아남기는 좀 힘든 편입니다.
These lands.
지역전에서는 추천드리진 않지만 만약에 그것을 극복하고, 여기입니다.
Kalimdor.
극복하고 자신이 컸다 그러면은 엄청난 정말 일당백, 일당백이란 소리가, 일당백은 무슨, 만약에 중형 같은 경우는 끝없이 몰려와도 거의 끝없이 상대할 수 있어요.
Ashtherodanador.
좀 오버하면은요. 거의 만렙에 이벤 다한 베로, 베오른은 죽지를 않거든요. 정말로.
It shall be
정말 장판교의 장비 느낌이에요.
It shall be done.
<laughs> 예, 삼국지 모르시는 분은 뭘로 설명해야 될까?
It shall be done.
정말 어,
It shall
중간계 모든 영웅 중에 어,
For Kalimdor.
다수 전투는 제일 좁습니다, 베오른이. 하지만 이렇게 이벤이 중구난방으로 막 돌아다녀야 돼서 사실 그렇게 하기 좋은 편은 아니에요.
For Kalimdor. It shall be done. Ashtherodanador.
굳이 한다면 어, 지역전에서는 중부 스탯이, 이쪽 중부 스탯이 그나마 좀 하기 편하겠네요, 이벤들이.
Anudora. For Kalimdor.
게다가 모리아까지 가야 돼서 북부, 남부, 동부가 나눠진 경우라면 베오른을 봤을 때 이 이벤트를 안 주면 되거든요. 아, 잘못 왔다. 이쪽이 아닌데. 이 이벤트를 안 주면 되거든요.
Anudora.
여기 들어가자마자 돼요. 이것도 김리편과 마찬가지로 그냥 몰래 와서 그냥 몰래 하고 나가면 돼요.
Ashtherodanador.
이렇게 이쪽으로 오든지 아니면 이쪽으로 오든지 해서 몰래 이래 나가면 됩니다.
Kalimdor.
물론 고수 상대로는 그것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쪽 시야를 먹어두고 이쪽도 장악해두고 혹은 이쪽을 장악해두거나 그런 건 필수죠.
It shall be done.
역시 이리로 나가시면 절대 안되고요. 뭐 북부가 먹었을 때는 베오른은 사실 이벤트가 중부 쪽이 많아서 북부가 베오른을 가는 경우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이거 능력치를 안 보여드렸나요? 예, 이거
Ashtherodanador.
참나무 가지. 그전 재생 스크롤 때는 이속 이십 퍼센트예요. 이속 이십이에요. 그때도 물론 보여드리긴 했는데 이속이 계속 기본적으로 빨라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후반 캐리를 대표하죠.
Done. It shall be
아무래도 지금 보세요.
It shall
체력 사천오백.
Anudora.
게다가 이번 십일 렙 이벤트를 하면은
Ashtherodanador.
곰을 좀 뽑아둘까요?
The sleeper has sleeper has
보이시죠? 십팔에 진동 십오에.
Has sleep dulled my senses?
Our time is short.
근데 이거 보이시죠? 그리고 스킬 강화 여기에요. 여기 여기
The land and I are one.
My strength is yours.
육에 진동 십에서 십오로 바뀌었죠.
My path
게다가
Your mana is depleted.
is clear.
베오른의 변신도 오라도 원래 십오입니다. 십오, 십오인데 이십으로 바뀌었어요.
What threatens these lands?
이렇게 베오른이 강화가 됩니다.
I'm awake.
Something is amiss.
일족의 번영을 위해 출전했으니까 일족이 번영해야 되겠죠.
For Kalimdor. Anudora.
자, 이제 이제 마나 오라까지 있어요.
Ashtherodanador.
물론 당연히 재생 스크롤 효과도 당연히 있고요.
Where shall I strike?
켈레보른이랑 스란두일이랑 베오른이 이거 반지의 제왕 스토리가 끝나고 여기 분할 통치하거든요.
Has sleep dulled my senses?
반지의 제왕 스토리 안 나왔지만 동부에서도 막 싸웁니다. 얘네들이 동부인이랑 막 드워프랑 뭐 데일 뭐 또 중부 이렇게 해서 막 싸우거든요.
It shall be done.
카물이랑 싸우고 있어요.
Ashtherodanador.
카물이랑.
It shall be done.
어, 베오른은 탱커임에도 힐러 역할도 있기 때문에 이걸 꾸준히 사용해 주시고 Rejuvenation으로 영웅 단일 힐도 가능해요.
Anudora. Ashtherodanador.
Dispel류가 안 맞는 이상 Rejuvenation은 굉장히 좋은 스킬입니다.
It shall be done.
발라의 빛이 구백인가 채우거든요. 대신 이건 사십 초라는 제한이 있지만 그래도 노쿨에 계속 난사한다는 점은 굉장히 강력한 장점이죠.
Anudora. For Kalimdor.
자, 이제 베오른의 강력함을 보여드릴 때가
Ashtherodanador.
Our time is short.
왔습니다. 얘네도 필요 없어요.
What threatens these lands?
자,
It shall be done.
가장 기본적인 콤보는 이렇게 걸어두고 변합니다.
For Kalimdor.
때려요. 보이시죠? 이래서 곰을 만나면 도망가야 됩니다. No buff예요. 얘 지금 no buff 상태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대형 운영할 때는 버프 유닛들이 같이 있잖아요. 뭐 버프 영웅이라든지 아니면 debuff라든지.
Anudora.
한타 깡패입니다. 깡패.
Torfala Nordora.
정상적으로 후반을 맞이했다면 베오른은 재앙이죠. 혹여 뭐 절대반지라도 먹는 날이 온다면 아우, 감당이 안되죠.
Ashtherodanador.
그러니까 크기 전에 크기 전에 죽여야 됩니다.
It shall be done.
정말로 한 십이 이벤트 전에는 확실히 조져야 돼요. 어, 엠신공 기본 강의를 해드릴 텐데 이거는 고수가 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는 스킬이어야 돼요. 자, 이건 고급반인데, 고급반 스킬인데 이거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왜냐면 베오른 잡는데 필수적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M키를 누르고 일로 눌러요. 그러면 그 다음에 H키를 누르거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 어택을 누른다 이러면 껴요.
Anudora.
이렇게 유닛이.
Ashtherodanador. For Kalimdor.
그때 점사로 잡는다. 이게 기본적인 베오른 컷 방법입니다. 왜냐면은 베오른 기본적으로 근접해서 평타를 때려야 되고 또 순간적인 대식이나 스턴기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잡기가 좀 편하거든요.
Has sleep dulled my senses?
게다가 변신했을 때는 그렇게 강력하지 않아서
Ashtherodanador.
어 변신했을 땐 그렇게 강력하지 않아서 이건 물론 있지만 그래도 좀 잡을 수 있는 편입니다.
Yes,
왜냐면은 병력 이벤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다 디버프나 그런 스킬들이 있는 게 아니니까요.
Is my aid required? I am your servant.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이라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Has sleep dulled my senses?
이렇게 점사를 해두고 이렇게 무빙을 한다 칩시다.
Threatens these lands.
그럼 위에서 이렇게 가리는 방법입니다.
What ails you? Of course.
진로 방해라고 하죠.
I am your servant.
이거는 고급반이에요.
Right away.
이렇게 진로 방해를 하면서 어, 적의 영키를 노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Of course. Right away. Something is amiss.
잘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인간 손이 디버프예요.
Has sleep dulled my senses?
손이 디버프.
Is my aid required?
기어갑니다. 상대가 움직이질 못해요.
Threatens these lands.
그러면서 잡거나 아니면 엠신공으로 잡죠.
Is my aid Right away.
이게 초보분들은 힘든데 고수분들이 베오른을 잡기 쉬운 이유입니다.
Something is amiss.
음. 하지만 뭐 고, 만약에 고수가 똑같이 사용한다면 기본적으로 이속이 빠르고 아주 튼튼하기 때문에 역낚시라고 하죠. 일부러 베오른을 점사하게 하고 끌어당긴 후 그 병력들을 잡는 형식입니다.
It shall be done. Anudora. Is someone threatens these lands?
왜냐면 줄줄이 이래 올 테니까 이렇게 줄줄이 따라오니까 때리는 거죠.
Ashtherodanador.
그러니까 확실하게 음, 어, 중요한 상황에서는 그렇게 할 수 있다.
Yes, my friend. Dulled my senses? Is someone injured?
그리고 팁이라면 엠신공 팁을 조금 더 드린다면 대놓고 막 갑자기 이래 가면은 다 피해요.
Is my aid required? Of course. I am your servant. The land and I are one.
솔직하게 대놓고 갑자기 오는데 아 바보입니까 얘도?
What ails you? Has sleep dulled my senses?
그냥 피하지. 이렇게 막 피하지.
For Kalimdor.
그러니까 이렇게 싸우는 와중에 얘가 공폼으로 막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
Is someone injured?
지금 서로 싸우고 있어요.
It shall be done.
싸우고 있는 와중에 갑작스럽게 이렇게 하셔야 좀 성공률이 높습니다.
Yes, my friend. As you wish. I am your servant.
이러면 이러면 순간적으로 놓치거든요.
Of course. The land and I are one. Is my aid required?
아시겠죠? 이게 기본적인 엠신공 강의입니다.
Something is amiss. Say the word.
어, 숙련된 조교 보여드리겠습니다.
Has sleep dulled my senses?
기본적으로 베오른은 우리 편도 다 맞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For Kalimdor. Anudora.
우리 편도 맞기 때문에 엄청난 범위에 엄청난 데미지를 주지만 우리 편도 다 맞기 때문에 예, <laughs> 어 약간 단점도 부-, 비록 존재해요.
Dare you? The land and I are one.
그러니까 머리를 조심해야 돼요. 머리를 잘 돌리셔야 돼요. 우리 편이 이쪽에 있으면은 머리는 항상 일로에서 정, 적을 때리도록, 아시겠죠?
The land
만약에 베오른이랑 난전을 하, 적 입장에선 난전으로 유도해야죠.
I sleep. For Kalimdor.
병력을 섞여가지고 우리 편도 베오른이 다 때리게, 적, 우리 편 내 편 상관없이 다 때리게끔 이렇게 만약에 일렬로 싸우고 있다 그러면 병력을 밀어넣는 거죠.
Anudora.
그러면은 적편 우리 편이 섞이잖아요.
Threatens these lands.
보이시죠? 이거 엄청난 딜 섞이잖아요.
Ashlerodonado.
그러면은 베오른은 약간 약해지는 감이 있어요. 왜냐면 우리 편 내 편 다 죽으니까.
Though
What ails you?
the land and I are one.
음, 그리고 어, 베오른이 뭐 사기성을 좀 더 보자면 숙련된 조교 데미지 천 딜
It shall be done. Anudora. Something is amiss.
보이시죠? 천 딜 정도 무섭습니다. 얘 공속이 느린 것도 아니에요. 이게 베오른입니다, 여러분. 왜 괜히 사기 이야기 나오는 게 아니에요. 게다가 얘가 막 버프를 받고 있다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고스모그 궁극기를 받고 있다. 재앙이죠, 재앙. 절대 반지도 들고 있어요. 이거 하나를 보고 키우는 캐릭입니다, 베오른은. 하지만 초중반에는 별로다.
It shall be done.
초중반에는 사실 이렇게 힐 스킬을 이용한
Anudora. It shall be done.
뭐 지원형으로 명맥을 이어가다가 후반에 터지는 그런 영웅으로 대표할 수 있겠네요. 게다가 뭐 깨알 베오른도 강화되니까.
Where shall I strike?
The land and I are
네, 이상 뭐 베오른에 대한 공략을 충분히 설명한 것 같습니다. 음, 보자. 빠진 거 없죠? 음, 그러면 베오른 공략을 마치겠습니다.